아, 오늘 베드로 사도가 아, 찬송하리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찬송하는 것입니까? 아, 그의 많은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 그리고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내용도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이지만 우리의 찬송의 내용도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인 겁니다. 아, 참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우리가 아, 찬양대가 아, 몇 달 전부터 아, 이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아, 초점을 맞춰갖고 아, 예배 때마다 아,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우리들에게 은혜를 끼쳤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찬양대가 아, 다른, 다른 찬양대나 다른 음악을 하는 분들에게 또 있을 수 있겠지만 특별히 우리 찬양대에 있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냐면 영감입니다. 영감. 영감, <laughs> 영감이 있습니다. 아, 정말 우리 찬양대 정말 영감 있는 찬양을 통해서 매주마다 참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고 있거든요. 너무 감사해요. 우리 지휘자님은 또 하나님과 성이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또 얼마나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지, 아, 또 우리 지휘자님 그렇죠. 또 우리 찬양 대원들 참 한 마음으로 찬양하는 모습이 아, 정말 그 어느 아, 어떤 찬양, 어떤 단원들보다도 아, 정말 아름답고 참 귀한 찬양을 우리에게 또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아, 우리의 찬양의 내용은 바로 아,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거죠. 아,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 여러분, 산 소망은요, 살아있는 소망, 생명력 있는 소망을 의미합니다. 이거를 더 우리가 좀 더 해석을 한다면, 그 소망은 흔들리지 않는 소망이요, 영원한 소망, 변치 않는 소망을 의미해요. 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 이게 산 소망입니다.
그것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도, 천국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한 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더 나은 본향으로도 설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산 소망은 세상에 흔들리는 그러한 이야기가 아니라 흔들리지 아니하는, 변치 아니하는, 우리에게 영원한 것을 보장해주는 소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이 너무나도 빠르게 변하는데 사람들은 세상이 어떻게 변할까, 그러한 변하는 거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진짜 붙잡아야 되는 것은 변치 않는 것, 영원한 것을 붙잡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변치 않고 영원한 것, 그것이 바로 산소망이고 그 산소망은 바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산소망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썩지 아니할 유업을 잇게 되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소망을 갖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산소망을 가진 대표적인 믿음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로마서 사 장의 아브라함의 삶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하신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오늘 우리가 낮에 부활의 현재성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었잖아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이 그 가정에 찾아오셨지만 그 주님을 참 하나님으로, 부활의 주님으로 믿질 못했어요. 그러나 마르다와 마리아보다 훨씬 전에 사람, 아브라함, 수천 년 전에 사람이었던 아브라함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하시는 하나님, 부활의 주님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그 하나님을 믿었다. 부활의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이천 년 전에 있는 사람이었는데 아브라함은 자기의 삶 속에 부활의 하나님을, 부활의 주님을 믿고 바랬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 또 마르, 마르다와 마리아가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통해서 주님이 참 생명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처럼 오늘 그러한 생명력 있는 소망과 믿음을 갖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